연중 제25주간 월요일 오늘의 묵상입니다. 지난 토요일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들려주시고 그 비유를 직접 설명하여 주셨습니다. 씨가 뿌려진 땅에 비유되던 네 부류의 사람들, 그들 모두가 하느님의 말씀을 듣기는 하였지만 결국 마지막 부류의 사람들만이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간직하여 인내로서 열매를 맺습니다. 이 비유의 설명에 바로 이어지는 오늘 복음도 말씀을 듣는 주제와 깊이 연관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어떻게 들어야 하는지 잘 헤아려라. 말씀을 어떻게 들어야 하는지, 곧 그저 듣기만 할 것인지 아니면 들은 말씀에 기꺼이 응답하고 그것을 실천하는 사람이 될 것인지 잘 헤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등불은 하느님 말씀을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고 행동으로 열매 맺는 사람들을 가리킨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빛을 내며 집 안을 환히 밝히는 사람들입니다. 들어오는 이들이 그 빛을 보게 한다는 것은 아직 말씀에 맛들이지 못한 사람들이 그들에게서 바라는 빛을 보게 됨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으로 열매 맺은 사람들이 아직 어둠 속에서 헤매는 이들의 길을 비추며 그들을 참된 신앙으로 인도하는 구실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빛을 밝히는 등불은 그릇 속에나 침상 밑이 아니라 등경 위에 놓여 세상을 비출 수 있고, 그렇게 하느님의 말씀은 점점 많은 사람에게 퍼져나가 그것을 받아들이는 이가 모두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하느님 나라가 실현됩니다. 하느님 나라는 비록 지금은 숨겨져 있고 감추어진 듯 보이지만 때가 되면 반드시 그 모습을 훤히 드러낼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어떻게 듣고 있습니까? 듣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사랑의 실천으로 결실을 거두는 데까지 이르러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등경 위에 놓인 등불처럼 우리에게서 나오는 빛으로 감추어진 하느님 나라의 신비를 세상 사람들에게 드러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런 이들을 당신의 어머니요 형제들, 곧 당신의 참 가족으로 받아들이십니다. 내 어머니와 내 형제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이 사람들이다. 아멘.